어느 식당에는 열두 종류의 음식이 있다. 수연이와 친구들은 이 식당에 가서 몇 종류의 음식을 주문하여 나누어 먹으려고 한다. 다음 물음에 답하여 보자. 네 종류의 음식을 고르는 경우의 수. 자, 열두 종류의 음식 중에서 네 종류의 음식을 고르는 수는 바로 십이 씨 사입니다. 그리고 여덟 종류의 음식을 고르는 경우의 수 십이 씨 팔인데, 여기서 지금 강조하는 거는 뭐냐 하면 우리가 조합 공식에서 이 뒤에 오는 R 자리에 오는 이 두 수의 합이, 합이 얘들하고 같은 경우에 이 N하고 같은 경우는 바로 이 결과가 똑같다는 거예요. 똑같다는 거. 그러면 자, 우리가 어떤 걸 알 수 있냐면 십이 씨 영과 바로 십이 씨 십이가 서로 같고 십이 씨 일과 십이 씨 이가 서로 같고 값이 십이 씨 삼과 아 이가 아니지 십일이죠. 십일. 큰일 날 뻔했네. 십이 씨 이와 십이 씨 십이 같습니다. 이거 두 개가 십이로 같으면은 이 조합과 이 조합은 같다는 이야기예요. 자, 십이 씨 삼과 십이 씨 구가 같고 이런 식으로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중에서 이제 얘가 십이 씨 사와 십이 씨 팔이 같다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러면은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은 십이 씨 사를 가지고 계산해 보겠습니다. 십이 곱하기 십일 곱하기 십 곱하기 구, 네 개를 일렬로 나열한 다음에 네 개의 순서를 나-, 없애주기 위해서 사, 삼, 이, 일을 나눠주면, 자, 얘하고 얘 약분되고 얘하고 얘가 약분돼서 오가 돼서, 자, 이 두 개 곱하면은 사십오, 사십오 곱하기 십일은 사십오 더하기 사백오십 더하기 사십오니까 바로 사백구십오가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사백구십오가 됩니다. 계산하면. 자, 이럴 때 모든 별로 일의 결과를 이용하여 이용해서 몇 종류의 음식을 고르는 경우가 가장 많은지 말하시오. 즉, 이 조합의 값이 어느 게 제일 큰지 구하라는 이야기인데, 십이 씨 영부터 시작해서 십이 씨 일도 한번 구해보고 십이 씨 이도 구해보고 십이 씨 삼도 구해보고 십이 씨 사도 구해보고 십이 씨 오도 구해보고 십이 씨 육도 구해보고, 자, 십이 씨 육을 구하면은 십이 씨 육까지가 최대겠네. 십이 씨 칠 같은 경우는 십이 씨 오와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구해볼 필요가 없습니다. 자, 얘들을 한번 구해서 확인해 보라는 이야기인데, 십이 씨 영을 한번 구해보면 얘는 한 가지 경우고, 십이 씨 일은 바로 열두 가지 경우고, 십이 씨 이는 십이 곱하기 십일을 이로 나누니까 육십육 가지 경우, 십이 씨 삼은 십이 곱하기 십일 곱하기 십을 삼, 이, 일로 나누니까 자, 얘 약분하면은 이가 돼서 이백이십 가지 경우가 됩니다. 십이 씨 사는 방금 전에 해서 사백구십오 가지 경우라는 걸 알고 있고, 십이 씨 오는 십이 곱하기 십일 곱하기 십 곱하기 구 곱하기 팔을 오, 사, 삼, 이, 일로 나누면은 자, 얘 지금 오, 사, 삼, 이, 일에서 어떻게 나눌까? 자, 오하고 이를 약분해서 십이 날라가고, 그리고 삼하고 사를 약분해서 바로 십이가 날라갑니다. 그럼 남는 게 십일 곱하기 구 곱하기 팔이 남아서 자, 구, 팔이 칠십이, 칠백이십, 십이라고 곱하면 칠백이십 더하기 칠십이를 해주면 칠백구십이 가지 경우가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이 씨, 십이 씨 육을 해보면 십이 씨 육은 십이 곱하기 십일 곱하기 십 곱하기 구 곱하기 팔 곱하기 자, 칠을 하면 얘를 육, 오, 사, 삼, 이, 일로 나눕니다. 자, 이렇게 나눌 때 사하고 삼이 십이하고 약분되고, 그리고 오하고 이가 십하고 약분되고, 자, 육하고 구를 약분하면 얘가 삼이 되고 얘는 이가 되고, 얘하고 이하고 팔을 약분하면 사가 됩니다. 그러면 자, 일단 얘하고 이 둘을 삼하고 사를 곱하면은 십이 하고 십이를 곱하면은 백이십 더하기 십이가 돼서 백삼십이가 되고, 마지막으로 칠까지 곱해주면은 백삼십이에다가 곱하기 칠을 해주면 칠이 십사, 그리고 삼, 칠이 이십일인데 이십이가 되고 일, 칠은 칠이니까 구, 구백이십사 가지 경우. 그래서 바로 십이 씨 육이 구백이십사 가지 경우로 가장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